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싸움, 우리가 겪는 모든 환난과 고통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50장, 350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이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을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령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가벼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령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힘자들과 힘써 싸워서 승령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하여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7월 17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11장 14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4절부터 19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시리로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예, 요한계시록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 끝나고 나면 우리 머릿속에 요한계시록이 다 들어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요한계시록 3장에 뭐가 있죠? 하면 여러분이 딱딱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1장은 서론이고 2장, 3장은 이제 이 땅에 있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대한 편지, 그렇죠? 3장, 2장, 3장이 그렇고 4장, 5장은 뭐죠? 이제 하늘 보좌에 올라가서 하늘 예배를 바라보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래서 4장, 5장을 통하여 어린 양이 찬양을 받고 어린 양이 그 두루마리를 받아서 그 봉인을 떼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6장에서 8장까지는 이제 어린 양 예수님께서 그 봉인을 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봉인을 하나를 뗄 때마다 이제 그 심판, 재앙이 일어나는 것이죠. 근데 그 일곱 개의 봉인을 떼고 난 결론이 뭡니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심판과 환난이 오겠지만 하나님의 백성, 인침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하다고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걱정케 만드는 책이 아니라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이제 9장부터 또 오늘 우리가 읽는 11장 이제 마지막 절까지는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두 번째 나팔, 일곱 가지 나팔, 일곱 개의 나팔이 이제 울릴 때마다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천사들이 나오고 천사들이 이제 재앙을 갖다 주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제 또 수요 예배 이렇게 계속 했지만 이 일곱 개의 나팔이 주는 교훈은 또 무엇입니까? 그 재앙을 갖다 붓지만 세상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귀신을 섬기고 금이나 은 이런 물건들, 우상들을 섬긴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이제 귀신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성경에 귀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귀신은 이제 한글어 성경의 귀신으로 번역이 됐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귀신이 아니에요. 우리 뭐 전설의 고향 하면 처녀 귀신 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귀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원한을 갖고 뭐 남아있는 혼령, 귀신이라 생각하는데 성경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성경은 귀신으로 번역됐지만 그것은 더러운 영. 그러니까 마귀, 사탄이 있고 타락한 천사가 있고 그 천사들이 더러운 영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서 뭐 귀신이 되고 이런 것은 성경적이지 않고 오히려 오랫동안 우리나라에서 믿어왔던 토속적인 어떤 그런 걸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기 뭐 귀신이 붙었네 이런 것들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번역을 귀신으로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되었든 그런 우상을 섬기고 회개하지 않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두 번째 그 나팔 이야기를 끝내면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봐야 돼요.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증인이 되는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요한에게 작은 두루마리에 그 말씀을 주고 먹어라. 입에는 달겠지만 어때요? 배에는 쓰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우리가 내면화해서 살아감으로써 말씀의 증인, 두 증인으로서 교회가 또 성도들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일곱 번째 나팔이 시작되는 것이죠. 14절 말씀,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예, 앞부분에 8장이죠. 8장에 이 나팔 재앙이 막 시작될 때 네 천사가 나오고 그 네 천사가 나옴으로써 자연이 3분의 1이 파괴됩니다. 그럴 때 8장 13절에 독수리 한 마리가 날아가요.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소리를 지르죠. 뭐라고 하냐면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다. 아직 화가 재앙이 3개 더 남았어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는 9장 1절에서 12절까지 이제 다섯 번째 나팔이 불면서 첫 번째 화가, 추가적인 화가 뭡니까? 황충, 메뚜기 같은 것이죠. 그런 황충이 나왔고 그걸 통해서 황충이 하는 일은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나팔 재앙은 출애굽기에 나타났던 재앙들과 비슷한 형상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13절에서 19절, 9장 13절 19절은 여섯 번째 재앙이 나왔죠. 네 천사가 나와서 사람들의 3분의 1을 죽이는 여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막간 잠깐 삽입된 이야기로서 우리가 어제 수요일만 살펴봤던 두루마리를 먹는 이야기, 또 두 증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말씀이 이제 세 번째 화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화는 어떤 재앙일까 하고 이제 두려운 마음으로 봤습니다. 그랬더니 화가 아니에요. 재앙이 아닙니다. 우리 한번 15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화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회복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이제는 왕으로 왕노릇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그 왕이 그 취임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왕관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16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하나님의 백성, 우리 신자들을 대표하는 24 장로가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그 뭐라고 합니까? 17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드디어 그 기도가 응답되는 그런 날이 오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것을 일곱 번째 나팔이 불면서 이렇게 이거를 화라고 했을까? 우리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이방들이 분노한대요. 이방, 하나님을 거역하는, 믿지 않는 그들이 분노하고 그들에게 진노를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마지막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며, 심판을 받는 사람이 있고 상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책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두렵죠. 종말 이야기가 나오고 심판 이야기가 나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심판을 받는 사람들에겐 두려움입니다. 공포의 책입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우리들에게는 기쁨의 책, 희망의 책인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어떤 책입니까? 기쁨과 희망의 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이방인들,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날 재앙이 있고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죠? 화죠. 그들에게는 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뭐가 있다고요? 상이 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 심판의 모습입니다. 종말이 온대, 세상이 멸망한대, 두렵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단이 주는 마음입니다. 자꾸 보세요. 요한계시록을 해석하고 자꾸 요한계시록을 적용하는 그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마음을 줍니까? 불안한 마음을 줍니다. 야, 14만 4천이 천국 가는 거야. 너 14만 4천 안 됐지? 들어와. 들어오려면 빨리 들어와야 돼. 자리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런 불안함을 주는 거예요. 너 이 자리 들어오려면 네 재산 다 팔아가지고 들어와야 된다. 예, 그래서 그들을 그렇게 불안하게 끌어들이는 거죠. 예, 그런 불안함을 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예, 14만 4천이라는 그 숫자도 딱 그 숫자가 아닐 뿐더러, 예, 그렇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은 이 마지막 심판, 마지막 환난과 그 뒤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회복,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어제 새벽 내 번개가 치고 저희 집 위에서 뭐가 뻥 터지는 것 같았어요. 예. 어제 설교 말씀에 우레 말씀을 했는데 밤에 우레가 터져가지고 우레가 <laughs> 해서 아, 이게 우레구나, 아, 이게 사자의 음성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번개가 치면요 누가 무서워요? 죄진 사람들이 무섭잖아요. 하늘에 나를 벌하는가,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지진이 나고 번개가 치면 아, 좋다, 이제 곧 하나님 나라 가는구나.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그렇죠? 죽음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우리가 떨고 무서워하고 아, 죽기 싫은데 이거 아니라 아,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건가? 여러분, 그 18절에 보면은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멸망시키는 자들이 누굴까요? 망하게 하는 자. 이 망하게 한다는 말이 이게 멸망 또는 파괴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땅을 만드셨어요. 이 땅은 이제 우리가 보는 이 땅도 있지만 이 지구, earth 이거거든요. 이 지구, 하나님의 창조한 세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를 파괴하는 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 파괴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이제 내일부터 12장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어떤 현상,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이죠. 결국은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런 영적인 존재들을 심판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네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탄이죠. 9장 11절에 보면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왕으로 표현됩니다. 그의 이름은 파괴자. 사탄은 파괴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해놓은 이 세상을 파괴하려고 그래요. 예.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를 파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탄이에요. 두 번째는 누굴까요? 짐승입니다. 성경엔 짐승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11장 7절에 나오는데요. 이들은요, 사탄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존재들입니다. 이들은 바다의 무저갱, 무저갱이라는 건 깊다는 의미가 있고요. 바다 끝이 안 보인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들.
사탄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자들입니다. 아기 예수님을 누가 죽이려고 했습니까? 헤롯 대왕이 죽이려고 그랬죠. 예, 헤롯 대왕이 죽이려고 그래요. 근데 헤롯이 왜 죽이려고 했을까요? 자기가 왕인데 누군가 왕이 태어난다고 하니까 그냥 죽이려고 했을까요? 사탄이 시킨 것이죠. 사탄이 헤롯을 권세를 주고 그를 조종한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짐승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탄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탄이 권세를 주고 사탄이 조종을 해서 우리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존재들이 있어요. 그게 짐승인 것이죠. 또 파괴시키는 세 번째 존재들이 있는데 누군가 13장 1절에서 2절 사이에 나오는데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읽게 될 겁니다. 13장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이들을 성경에서는 계시록에서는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라고 또 표현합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바다 짐승도 있는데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에요. 근데 얘들이 뭐를 하느냐면은 바다 짐승들 있죠. 좀 전에 나왔던 정치인들, 왕, 권력자들, 기독교인들을 탄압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경배하라고 합니다. 짐승을 경배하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을, 거짓 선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이단 교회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권력자들, 이 세상 것들을 경배하도록 하고 바다 짐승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을 죽입니다. 네 번째, 이제 바벨론으로 이제 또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리 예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12장, 13장 넘어가는데 바벨론이 나오죠. 이 바벨론은 예수님 오시기 한 380년 전에 있었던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없어지죠. 페르시아에 멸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없어요. 근데 바벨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바벨론일까? 이 말씀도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읽겠지만 이것은 로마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럼 로마라고 하지 왜 바벨론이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이 묵시 문화는요, 지금 핍박받는 시대에 쓰여진 책입니다. 핍박받을 때 쓰여지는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 않습니다. 로마, 네로, 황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짐승, 666, 바벨론, 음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 일제강점기 때 이 핍박 문화가 있었죠. 당시에 시인, 수필가들이 글을 쓰지 않습니까? 그럴 때 다 그렇게 쓰는 것이죠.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봄은 뭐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를 들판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빼앗긴 조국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파괴하는 존재들이 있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존재들을 심판하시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이 책이 두려운 책이요 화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것은 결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회복과 완성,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즉위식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우리의 전쟁을 사람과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사람과 싸우면요. 예, 그 피영민 총장님이 하신 말이 그 가룟 유다 태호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누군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가룟 유다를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자리에 태호가 있어요. 또 누가 와요. 또 그 역할을 또 해요. 계속 우리를 괴롭히는 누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 싸워봐야 소용없습니다. 그 사람 싸워봐서 물리쳐봐야 또 옵니다. 계속 그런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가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싸움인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잘 얘기해 주는 말씀이 이제 에베소서 말씀이죠. 그래서 누군가 나를 괴롭힌다. 내 앞에 어떤 문제가 있다. 그것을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제 12장, 13장 앞으로 읽어나갈 때 나오는 많은 하나님의 창조를 파괴하는 자들에 대한 공부를 할 텐데 그 정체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와 사탄과 거짓 선지자와 바벨론이 무엇인지, 내가 그들을 어떻게 대적해야 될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이 완성되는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이 아침에도 여러분 간구하기는 이제 이번 주일 우리 선교팀, 우리 학생들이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가게 되죠. 예, 뭐 그 친구들이 가서 얼마 무슨 선교를 하겠습니까? 물론 가서 이제 빵도 전하고 지역 교회도 방문하고 이렇게 하겠지만, 저는 어찌됐든 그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미래의 선교사, 미래의 사역자, 미래의 우리 교회의 기둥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나라를 볼 때 주님의 마음, 주님의 아픈 마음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좁은 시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넓은 세계를 바라볼 수 있게 여러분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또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 우리 여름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있습니다. 어린아이들, 뛰노는 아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 아이들이 또 선생님들의 사랑을 통해서 그들의 증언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이제 금, 토, 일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기도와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가져야 할 자세가 무엇인지 저희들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억지로 그 말씀을 풀고 꿰 맞추고 퍼즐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지킴으로 행함으로 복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어떤 환난과 어떤 시험과 핍박이 올 줄 우리는 알 수 없으나 마귀가, 사탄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찾아와 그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셨사오니 주여, 저희들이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핍박과 환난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하시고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죽음이 닥칠지라도 우리가 주를 배반하지 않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주님 재림의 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 우리 모두 다 승리의 면류관을 받게 하시고 천국을 소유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